지금 보시면 얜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.
네. 전혀 없어요.
왜냐? 사람 손으로 일일이 일일이 이 CTO 소재, 이 밀착감은 이 얇은 소재를 붙이면서 작업.
네. 네.
그래서 색칠해 놓은 것처럼 어머, 걸릴 거 아무것도 없어요.
네. 아니 그리고 이런 마네킹에도 뜨는 구석이 전혀 없어요, 고객님.
네. 이렇게. 그러니 어깨부터 어디 하나 불편하지 않겠죠?
네. 네.
그리고 가슴 보시면은요, 가슴은 눌리면 안 되잖아요.
네. 네.
가슴은 좀 더 풀어줘요.
네.
이 CTO 소재를 풀어주는데 이 안에는 주머니가 더 있어요.
네. 요렇게.
그러면 이 주머니에 딱 요거 끼우시면 브래지어 하실 필요가 없어요.
네. 그렇죠.
저도 오늘 브래지어 안 하고 입었거든요.
<laughs> 네.
이렇게 가슴은 많이 눌리지 않게. 근데 복부는 확실히 눌러야죠.
네. 복부를 좀 더 집중적으로.
복부는 강력하게 눌러야죠.
그죠?
140%. 원래 나왔던 끼아라보다 복부 눌림이 140%.
네.
그래서 진짜 정말 싹 들어가요.
네. 네.
진짜 윗배 아랫배 싹 다.
네.
옆구리 뒷구리 전체가 브래지어 없이 매끈하게 진짜 걸리는 거 없이 여기 보세요.
네. 네.
쫙 매끈하게 표현이 될 수밖에 없죠. 색깔 칠해 놓은 것 같죠. 이래서 일명 투명 쉐이퍼.
네.
그리고 입으면 벗을 도 없다 해서 잘 때도 입고 싶다 해서 일명 악마 쉐이퍼.
네. 그죠.
벗어날 수 없어요.
네.
이렇게 보면 이제 저도 좀 가을 신상 니트 좀 입어봤어요.
네.
근데 이런 게 몸이 더 드러나요.
오히려 더 뚱뚱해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.
이렇게 딱 이런 니트 입으면.
네. 네.
근데 이런 니트 유행인데 입어야죠.
<laughs> 네.
가을이면 또 입어야죠. 그럴 때 받쳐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. 가슴도 여기 이렇게 파여서 받쳐 입기도 좋은 게 이렇게 있으면 안에 있으니까 민망하지 야하지 않고 브래지어는 안 했어요.
네.
근데 하니까 이게 옷이 매꼬롬하게 이렇게 내려가지 저긴 살이 걸려가지고 니트가 걸려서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.
네. 쏙 들어갔어요, 아주 그냥. 특히 복부는 집중적으로.
여기 보세요. 아니 배는 숨을 들여 마신다 쳐. 여기는 숨 못 들여 마시잖아요. 여기 들어간 거 보이세요? 싹 들어가고 브래지어 안 했는데도 가슴 봉긋하게 살아있고 아까 그 패드 넣었거든요.
네. 네. 브래지어 안 하신 거죠?
안 했어요.
근데 끝내주죠.
니트 매끈하잖아요.
네.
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매끈하잖아요.
자국이 아예 없어요.
이렇게 입은 거예요.
네.
저 55 사이즈 있습니다.
네.
566 입으시는 분들은 스몰 선택하시면 되고요. 미디움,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한 보통 77 정도 입으시는 분 미디움 선택하시면 되는데 생방송 중에 77 입으시는 모델님 모셔볼게요.
네. 네. 보여드릴게요.
보여드릴게요.
브래지어 안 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.
즉각적으로.
저희가 캡 드릴 거예요. 그것만으로도 가슴 모양이 어느 정도 보정은 다 되는데 일단 저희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으셨어요.
네.
평소에 상의 사이즈 77 정도 다 입으셨는데 어머, 브래지어 한 것보다 가슴 모양이 더 예뻐. 그죠? 빠져나온 살이 없거든요. 양 옆에서 여기까지 싹 잡아줘요.
맞아요. CTO 소재 안에 싹 다 담뿍 담겨져 있죠.
싹 잡아줘. 예. 아니 언니가 방금 배가 나눠줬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 매끈하게 된다고요. 특히 복부는 집중적으로 보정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심지어 브래지어 안에서 뭐 등이 너무너무 매끈해요. 등분 나는 거 없는 것만으로도 고객님 너무 날씬해 보이잖아요. 앞도 마찬가지고 뒤도 마찬가지고.
가을 니트 꺼내 입으셔야죠. 저처럼 가을 블라우스 입으셔야죠. 안에 탑 대용으로 입으셔도 좋고요. 등이 너무 매끈하죠? 그리고 잠시만요, 형님. 엉덩이 이 부분도 여기도 역시나 매끈하게.